안녕하세요. 화야일상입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송이 산행에 올랐습니다. 오늘은 휴일. 와, 휴일에 우리는 조금 늦게 올라왔는데, 와, 벌써 <laughs> 내려오시는 분들이 너무 많았습니다. 그리고 저 밑에서는 사람이 너무 많아. 영상을 찍을 수가 없습니다. 송이를 찾아도 후딱 채취해 버려야 되지. 아유, 사람이 너무 많습니다. 정말 작년부터 느낀 건데 그전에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산에 오면 정말 뱀도 뱀도 하루에 두 번을 본 적이 있었습니다. 근데 작년부터 뱀보다는 뱀은 크게 자주 안 보였고 원래도 그렇고 보이긴 봤지만은 근데 사람을 너무 많이 만납니다. 포인트 자리에서 그냥 서로서로 찾고 있고 사람이 많아서 송이가 없는 건지 작년에 비해 없는 건지 작년에 나던 자리에 사실 많이 안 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곳에서 우리는 좀 많이 찾은 편입니다. 오늘도 어쨌든 너무나 많은 사람으로 인해 힘이 빠지긴 빠지지만 오늘도 저희가 원하는 만큼의 송이를 정말 찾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송이 산행 화이팅! 예쁜, 요렇게 예쁜 송이가 첫 송이로 발견이 되면 아주 기분이 좋습니다. 오늘도 송이야 많은 친구들 부탁한다. 돌멩이가, 아이고, 돌멩이 때문에 힘들었네요. 어쨌든 첫 송이는 항상 반갑습니다. 아유, 좋다. 차가운 곳에서 송이 발견. 한때 많이 잘 나오다가 안 나오면 정말 섭섭한데 이렇게 오랜만에 또, 몇 년 만에 여기서 발견을 하네요. 해서 반가운 송이입니다. 진짜로. 반갑다 송이야. 이제 보여다오. 나에게 눈이 안 띄는 거야, 아니면 송이가 나오지를 않은 거야. <laughs> 어쨌든 반갑다. 와, 여기가 밑에서 봤는데 두툼하게 올라왔습니다. 이런 것은 오, 송이. 아, 좋다 좋다. 와, 여기가, 우와, 대가 너무나 단단하고 대도 단단하고 여기 지금 포인트 자리는 되게 묵직해요. 송이 하나가. 이런 게 맛이 좋고 영양도 좋고. 이쪽으로 예 해보세요. 하나 둘. 와, 좋다. 진짜 좋다 이거. 보자. 우와, 이거 이런 게 더 깊이, 더 깊이 해봐요. 하나 둘. 아, 됐다. 아, 이런 건 대물송입니다. 한 12세, 12, 3cm. 아우, 묵직해요. 아주 좋아요. 송이야, 진짜 반갑다. <laughs> 송이 발견. 위에서는 모를 수 있습니다. 옆은 두툼합니다. 그렇지만 만약 밑에서 본다면 송이가 보이죠? 이렇게 송이는 밑에서 위로 찾는 겁니다. 뒤집어 볼까? 오, 와, 크다. 진짜 이제는 큰 것만 보입니다. 큰 것만 보입니다. 진짜. 1등급 대물 최상급. 오, 잠깐만, 잠깐만. 최상급 송이만 보입니다. 와, 진짜 큰데 아직 덜 됐는데. <laughs> 와, 아이고야, 이마이, 아이고야. 와, 멋지다. 진짜 좋은 송이만 보이네. 자주는 안 보이지만 하나를 보더라도 멋진 송이, 좋은 송이가 보이고 있습니다. 반갑다, 송이야. 발견. 아, 이번에도 두툼한 게. 우와, 아하, 멋지다, 멋지다. <laughs> 예. 하나, 둘. 자, 자, 자. 아, 이번에는 쉽게. 아이고야. 와, 방금 옆에서 이거는 영상을 찍지 않았습니다. 모든 영상을 찍지는 않습니다. 좀 크고 특이하고 예쁜 거 위주로 찍고 있습니다. 아, 반갑다, 송이야. 송이 발견. 와, 이것도 큰데요. 우와, 안 보자. 또 신랑이 저 멀리 있어서 <laughs> 잠시만. 돌멩이가 들어가 있어서 채취하기가 어려웠네요. 아이고야, 좋대. 와, 여기 지금 포인트 여기 자리는 좋은 것만 있다. 진짜 큰 것만 보입니다. 반갑다, 송이야. 송이 발견. 완전 땅 깊숙이 있는 거를 발견했습니다. 커요, 커요. 큰 것만 촬영합니다. <laughs> 우와, 좋다. 이야, 어이구, 와, 더 깊은데. 아, 이러니까 나는 힘이 들더라고. 아, 진짜, 아, 이제 됐다. 아우, 헉. 와, 이거는 몇 센치 돼요? 15? 15 넘겠는데? 아니야. 와, 엄청나, 엄청나. 오, 반갑다, 송이야. 멋진 송이 3개. <laughs> 여기 하나, 잠깐, 2개, 3개. 너무나 큰 송이. 1등급 최상품이 한 곳에 모여 있습니다. 채취해보세요, 서방님. 신랑이 찾았습니다. 멋진 송이, 큰 송이, 좋은 송이는 신랑이 잘 찾고 있습니다. <laughs> 보자, 이것도 잘 안 되나. 오, 이 옆으로 놨어요. 옆으로 길쭉하게 삐딱하게 옆으로. 와, 이것도 멋지네. 이야, 아, 이것도 삐딱하네. 엄마야, 덜 누웠다. 얘는 조심하세요. 덜 누웠어요. 아이고, 잠깐 잠깐, 나뭇잎. 아야, 가면 예, 자락 뿌르면 안 된다. 이거는 이쪽으로. 왔다. 가면서 여기 잠깐만, 자기 잠깐만. 나뭇잎이 아니 나무 줄기가 있어. 그래서 그래. 줄기 때문에. 엄마야, 저것도 뒤에 그 찢어, 아, 또 있네. 숨어 있는 게 아니고 찢어졌지. 아, 내가 봤는데. 자기야, 내가 봤는데. 아이, 참네. 아쉽게. 내가 이것도 삐딱하게 발피어가 자라서 그런가. 와, 세게 멋지다. 아이고, 아까워라. <laughs> 아이고, 아깝다. 하나는 찢어졌다. 뭐 우리가 먹으면 되니. 국거리용이죠. 아이고, 대형, <laughs> 대형이 아니야. 뭐라 해야 되노. 큰 송이, 대박송이 3개 발견했습니다. 채취했습니다. 반갑다, 송이야.